한 걸음 한 걸음 더 이롭고 견고한 당신의 행복을 위해 우리는 늘 한 발 앞선 곳에 있었습니다. 당신이 볼 수 없는 것까지 보고 예측하지 못한 부분까지 확인하는 한싹의 기술. 최고는 멈추지 않기에 진화와 혁신의 한 걸음 앞에서 새로운 싹을 다시 틔웁니다. Just dream, we can do it. 우리는 한싹입니다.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아이티계의 블루오션을 창출하고 사이버 보안 기술의 패러다임을 선도해온 한싹. 천구백구십이 년 통신 분야의 솔루션 제공을 시작으로 통신 시장에서의 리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후 망연계 솔루션, 정보보안 솔루션 등 정보보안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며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통합보안 솔루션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인공지능, 클라우드, 아이오티, 빅데이터 등 스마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확산되는 사이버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제로 트러스트를 기반으로 한 사이버 보안의 대도약을 이뤄갑니다. 우리는 AI 연구센터를 통해 AI 신제품 개발에 주력하며 각종 보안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무한한 확장성을 지닌 클라우드 시장에서 핵심 인재로 구성된 클라우드 보안 전문 연구센터를 설립하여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발굴해가며 정부와의 다양한 알앤디 과제를 수행하는 것은 물론 자사의 서비스와 솔루션 공급을 대폭 확대하며 통합 보안 솔루션의 리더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굳혀나갑니다. 앞으로의 한싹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또 하나의 도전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머무르지 않습니다. 다가오는 불확실성을 기회로 만드는 능력, 인공지능을 통한 디지털 보안 패러다임의 변화, 한싹만의 창의적인 방식으로 당신의 곁에서, 당신의 일상에서 예측 불가능한 내일을 지켜나갑니다. 나아가 사람과 공간과 시간을 잇는 AI 융복합 기술로 소중한 가치를 지키는 것. 쉼없이 이어온 도전 정신으로 이십삼 년 시월 마침내 코스닥 상장을 이뤄낸 한싹. 통합 보안 솔루션 리딩 기업다운 창의적인 생각과 도전 정신으로 우리의 더 나은 미래를 그려나갑니다. 글로벌 넘버원 AI 통합 보안 솔루션 기업 한싹.